와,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저번에는 21수를 뽑았는데 거기 안에 6수가 들어갔었거든요. 이번 회차 6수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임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또박사 임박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는 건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13번, 17번 번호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13번이 나온 다음에는 과연 어떤 숫자가 나오는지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이 나온 다음에는 끝자리 1번, 끝자리 8번대 숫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915회차 당번이 13번이었고 916회차에 당번이 21번 출연해 줬습니다. 900회차 당번이 13번이고 그 다음 회차 21번, 18번 출연해 줬습니다. 891회차 당번이 13번, 41번 같이 나와줬고요. 31번, 41번 같이 나와줬습니다. 그 다음에 차 18번 출연하는 모습. 889회차 당번이 13번이고 그 다음에 차 1번, 18번 출연해 줬습니다. 873회차 당번이 13번이고 그 다음에 차 1번, 28번 출연해 줬습니다. 864회차 당번이 13번이고 그 다음에 차는 나오지 않는 모습, 안 나오는 때도 있다는 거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858회차 당번이 13번이었고 859회차 8번, 38번, 41번 이렇게 출연해 줬습니다. 당번이 13번, 853회차 당번이 13번이 출연했고 그 다음 회차 31번이 출연해 줬습니다. 8번은 같이 나와줬네요. 849회차 당번이 13번이고 그 다음 회차 28번 출연해 줬습니다.
846회차 당번이 13번이고 그 다음에 차 28번 출연해 줬습니다. 18번은 함께 나와 줬네요. 844회차, 845회차 보시면은 1번과 8번, 18번이 같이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13번 같은 경우에도 아주 드물긴 하지만 끝자리 번호가 이 번호가 안 나오는 확률이 존재한다는 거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최근 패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이 나온 다음에 끝자리 18번, 21번, 38번 이렇게 같이 나와줬고요. 18, 21번, 21번이 13번이 나왔을 때 21번 출연해 줬습니다. 13번이 나왔을 때 1번은 이렇게 1번과 28번이 그 전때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18번, 1번, 1번, 18번 굉장히 자주 출연하는 모습이네요. 1번, 18번, 1번, 18번, 1번, 18번 골든 번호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18번, 13번, 그 다음에 21번 골든 번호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패턴에도 보시면 1번, 28번 이렇게 같이 나왔다는 거 한 세트입니다. 13번, 8번, 38번, 41번 이렇게 같이 나왔던 거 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8번, 13번이랑 8번 때 8번, 18번, 18, 28번, 8, 28번. 근데 이쪽이 28번이 나왔어요. 그래서 빼도 될 것 같아요. 자, 13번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임박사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로또는 항상 즐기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번호가 다 맞을 수도 있고 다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잘 참고해 주시고 좋은 번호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17번 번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7번이 나온 다음에는 과연 어떤 번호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7번이 나온 경우에는 끝자리 4번과 끝자리 7번대 번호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919회차 당번이 17번이고 44번 이렇게 같이 나와줬고 34번 그 다음에 차 출연해 줬습니다. 17번이 나온 다음에 24번, 34번 이렇게 출연해 줬습니다. 17번이 나온 다음에 4번, 14번 출연해 줬네요. 13번이 나온 다음에 17번이 나온 다음에 끝자리 4번대 숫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17번이 여기에서도 끝자리 4번대는 나오지 않았고 4번이랑 함께 출연해 줬네요. 887회차 당번이 17번이고 34번 출연해 줬습니다. 17번 884회차 당번이 17번이고 4번, 14번, 24번 출연해 줬습니다. 여기 27번 당번이 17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4번, 27번 출연해 줬습니다. 877회차 17번을 보시면은 4번, 7번대 번호는 없고 자주 안 나오네요. 868회차 당번이 17번이고 27번, 37번 함께 나와줬습니다. 44번, 4번 이렇게 이어서 나오고요. 17번, 14번 함께 나와줬습니다. 861회차 당번이 17번이고 34번이 그 다음 회차 출연해 줬습니다. 24번은 함께 출연해 줬네요. 당번이 17번 856회차 17번과 24번, 44번 함께 출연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차 34번 출연하는 모습. 852회차 당번이 17번이고 그 다음에 차 27번과 44번이 출연해 줬습니다. 849회차 당번이 17번이고 그 다음에 차 24번 출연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당번이 이번에 당번이 17번과 27번 함께 나와졌죠. 7번, 이렇게 7번, 17번, 27번 나왔기 때문에 37번 골든 번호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37번 같은 경우에는 나온 적이 좀 뜸해요. 뜸해서 7번대 숫자는 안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은 저 숫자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일단 자, 4번대 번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대 번호는 어떤 번호가 나올까요? 4번대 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속 뭉쳐서 다니네요. 4번 14, 34, 24, 14, 24, 34, 44 이렇게 한 세트. 그 다음에 34번 빼고 4번, 4번, 14번, 24번, 4번, 24, 14, 34, 4번, 24, 34, 44, 44번은 제외. 14번. 또, 이쪽에 14번이 있었네요. 여기 숨어 있었네. 요렇게 14, 44, 34. 그러면 4번, 24번 남네요. 4번, 24번. 골든 번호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번호 잘 참고해 주시고 로또 즐기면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